왜냐면 그날 말 잘 듣는 공과 지금 이 스윙 폭을 아마 계산을 했을 거예요.
스트라이크 2. 빠른 볼 스윙 삼진아웃! 아마 오늘 가장 빠른 공이 지금 송성문을 상대로 좀 뿌려진 것 같고요.
네.
이 탈삼진으로 류현진 선수 KBO 통산 1300K를 만들어냈습니다.
그렇죠.
역대 15번째에 해당하는 1300 탈삼진을 기록하고 있는 류현진입니다.
아, 그러니까 사실 그 장기 계약 안에 건강하게 플레이를 한다면 지금 이 기록도 대단하지만 이 과정일 뿐인 거죠, 사실은.
얼마나 예.
네. 이제 역대 15번째 이제 카운트를 까나가는 거죠, 위로. 예.
참 역대 15번째라고 표현을 하지만 류현진 선수가 KBO를 떠나 있었던 11년의 시간을 생각해 보면은 굉장한 기록이에요.
대단한 거죠.
예.
대단한 거예요. 네.
예.
그러니까 신인 등장하자마자 트리플 크라운.
<laughs> 그렇죠.
사실 그것도 대단한데 메이저 가서 아시아 선수 최초로 타이틀 홀더.
예. 예. 맞아요.
아, 대단한 거죠.
예. 그렇습니다. 이원석을 상대합니다. 배트가 뒤늦게 따라서 헛돌았습니다. 1-1.
이 타이밍은 원볼에 빠른 속구를 노렸어요.
예.
근데 이제 체인지업에 당한 거죠.
체인지업이군요. 예.
네. 그러니까 제가 류현진 선수의 장점은 그날 말을 잘 듣는 공을 스윙 폭을 보고 계산을 해요. 예.
아. 베테랑인 이원석 선수도 조금 무기력하게 첫 타석에서 삼진으로 물러났었고요.
그러니까 이원석 하면 하이 레버리지에서 잘 치는 그런 선수잖아요.
그렇죠. 예.
이게 볼만한 대결입니다.
예. 원볼 원 스트라이크에서 높은 점 1루에서 1루에서 아웃이에요.
어허.
아웃입니다. 아, 최재훈이 기가 막힌 공을 뿌렸습니다.
이게 겨울마다 하는 훈련이거든요.
예.
자, 김혜성 선수의 리드 폭이 굉장히 큰 걸
예.
하나 내야지는 알았어요. 그래서 이거는 약속이 돼야지만 이 플레이가 이루어지거든요.
아, 대단한 지금 좀 다름 아닌 또 1루에 김혜성이잖아요. 예.
네, 약속이 돼 있죠.
아, 그렇네요.
스킵이 되면서 송구 자체는 더할 나위 없는, 예, 제구가 된 거고요.
예. 예. 이 뒤쪽 그림을 보니까 말 그대로 지금 김혜성 선수 꼼짝 마라가 돼버렸습니다.
맞아요. 네.
예. 투수 앞에 걸렸고 이렇게 해서 이 무사 1, 2루의 위기를 류현진은 정말로 완벽하게 넘어서고 있습니다. 득점 없이 지나가는 키움의 4회 초 공격이었습니다.